안녕하세요. 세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주 멋진 걸 접어볼 거예요. 뭘 접어볼 거냐면 바로 짜잔! 이렇게 멋지게 생긴 뭘까요 이게? 부메랑 소드예요. 여기 이렇게 부메랑이 달려있죠. 그 다음에 이건 부메랑이 여기 한쪽을 이렇게 한쪽을 똑같이 만든 모양인데 약간 공동발 같이 생겼죠. 자, 그리고 이렇게 작은 게 있으면 여기다 부메랑 공격이라고 막 이렇게 글씨를 쓰고 그다음에 부메랑 그려서 여기다 카드를 스캔하고 빼면 부메랑 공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으니까 그냥 아무튼 다양하게 놀 수 있고요. 접는 방법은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색종이는 이렇게 큰 종이 하나랑 이 큰 종이를 4개로 나눈 크기 하나랑 그 다음에 거기서 또 4개로 나눈 크기 하나가 필요해요. 그럼 먼저 칼 먼저 접어볼게요. 자, 칼은 접을 때는 색종이 1인 1개가 필요하고요. 이건 15cm예요. 15cm 색종이가 필요해요. 자, 먼저 일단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laughs> 여기 보라색이 나오면 이 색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거는 하얀색 같지만 연보라예요. 제가 연보라색을 좋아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 내려 접기. 그냥 말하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펴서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펴서 여기를 이렇게 모아서 이 산대로 여기도 접고 누르지 말고 내 가운데까지 그냥 잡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이 산대로 접어서 가운데를 잡고 있으면 이렇게 돼요. 자, 여기는 그냥 이 상태로 눌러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기처럼 여기도 똑같이 해줄 거예요. 먼저 이렇게 내려 접는 거였죠.
이제 좀 기다려줄게요. 찢어진다고 막 그냥 그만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다시 접어서 멋진 칼을 만들든지, 아니면 그만하지 말고 새로운 종이로 끝까지 하든지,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접으면 아무리 어려운 종이접기라도 나중에 쉽게 접을 수가 있어요. 여기 맞추는 건 저도 어려워요. 접을 수 있는데 맞추는 게. 아무튼 이렇게 해서 펼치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봐봐, 여기 봐봐요. 여기 끝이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이번에 좀 다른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여기 한쪽이랑 여기 한쪽이 붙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랑 여기가 같이 붙게 만들라는 말이에요. 테이프로 붙이란 말이 아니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뒤집은 다음에 이걸 아주 살짝만 봐봐요. 여기부터 여기 이렇게가 손잡이인데, 이만큼의 손잡이인데 손잡이가 이렇게 너무 뾰족하면 이상할 것 같죠. 그래서 손잡이 크기에 할 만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그냥 이렇게 가운데까지 접지 말고 그냥 펼쳐서 언젠간에 펼치면 이게 이렇게 붕 뜰 거예요. 이거는 펼쳐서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 반대쪽도 그냥 펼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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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쳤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여긴 또 이렇게 벌려주세요. 자, 이러면 뒤에 봤을 때 칼이 완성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부메랑을 따로 또 접어야 되는데 부메랑이 안 했더라도 이렇게 모양이 좀 비슷하기만 할 뿐 다르예요. 근데 이 칼은 사실 네모아저씨 접기에서 비슷한데 제가 변형을 해서 부메랑 소드를 만든 거예요. 자, 이제 여기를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올려서 이쪽 옆으로 세워주세요. 옆으로. 반대쪽도 넣었다가 빼. 넣었다가 이렇게 빼요. 봐봐. 넣었다가 펴라는 말이 아니라 넣었다가 이걸 위로 올려요. 그 다음에 접어서 옆으로 옮겨서 꾹꾹 누르면 뒤집었을 때 부메랑 소드의 검칼이 완성됐어요. 아직은 부메랑 소드라고 할 수 없지만 그냥 부메랑 소드라고 할게요. 어차피 부메랑 소드가 될 건데. 근데 여기가 근육 같죠, 약간. 그러면 이 상태로 근육칼이라고 해도 되고요. 부메랑 소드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멋지게 부메랑 소드를 해도 돼요. 이것도 되게 멋진 거예요. 두 개를 합치거나. 합체! 자, 아무튼 이제 부메랑 접기로 넘어갈게요. 고! 자, 부메랑을 접을 때는 이렇게 작은 종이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메랑을 접을 때는 가위가 필요해요. 이건 되게 쉬워요. 3등분을 할 때 접는 것보다 아주, 잠깐만. 이렇게 4등분 할 때 접는 만큼 이렇게 또 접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펼쳐서 이번에 이걸 또 먼저 접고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펴서 이걸 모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눌러주고요. 이게 끝이 잘 안 맞아서 이렇게 선에 좀 만들어주고 할게요. 또! 그 다음에 펴서 이 선대로 이렇게 안으로 넣은 다음에 이걸 또 접어주세요. 이러면 이렇게 부메랑 모양이 됐어요. 여기가 좀 다르지만, 자, 이건 어떻게 할 건지 아세요? 이걸 펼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접고 이렇게 접었는데 아직도 보이죠? 이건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뒤로 숨겨서 입체 모양, 입체적인 무슨 그런 걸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안 보이기 위해선 여기 살짝 접어서 이렇게 해야 돼요.
뭔가 다르죠? 이번에 좀 다른 방법을 부메랑으로 접었어요. 여기서 좀 더 이번에 이 방법에 부메랑을 접어볼게요. 이걸 펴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걸 아예 잘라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이걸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아까 접은 이 칼에다 자기가 원하는 데에다가 근데 부메랑만 붙여도 돼요. 전 여기가 멋있는 것 같아서 여기다 붙였기 때문에 여기다 붙일게요. 붙일 때는 테이프 아니면 이렇게 풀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잘 붙이게 하기 위해서 테이프를 준비했어요. 근데 테이프를 붙이면 더럽죠. 그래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아니 그냥 말아서 이렇게 뒤에 붙이고 그 다음에 누르면 더럽지 않고 깔끔하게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부메랑 소드 완성! 그리고 아까 잘랐던 이 부분에 칼로 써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부메랑 소드 완성됐어요. 이것끼리 싸워볼게요. 팅! 두두두두! 자, 싸움을 시작할게요. 오른손 대 왼손의 싸움이에요. 시작! 부메랑 공격! 찡! 여기 이게 근육같이 생겼다고 했죠? 제 생각엔 이렇게 칼에 내려왔을 때 근육으로 팍 날려버려서 날아가는 것 같아요. 팅, 팅, 뜨악! 칼이 날아갔네요. 아무튼 승자는 얘가 됐고요. 여러분 어렵진 않았나요? 재밌게 따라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근데 여기서 보너스를 드릴게요. 여기다 불을 달고 싶다면 불을 달고 싶다면 이렇게 펼쳐서 접지 마시고 그냥 여기만 이렇게 살짝 접어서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불같이 여기 안에 사이가 보여요. 불꽃, 불꽃 maximum attack! 아무튼 이렇게 강하고 멋진 부메랑 소드를 만들어 봤어요. 근데 여기가 놀 데가 없을 분들은 제가 다음에 이 칼 정리함을 만들어 볼 테니 꼭 접어보세요. 이 칼을 접으신 분들은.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